얘들아, 개학 첫날인데 이러다가 늦겠어. 빨리 가자. 우리 3학년 3반이지. 휴, 다행히 수업 시작 전이네. 빨리 자리에 앉아야겠다. 나는 앞자리에 앉아야지. 그런데 아침에 뛰어서 그런지 슬슬 배가 아프네. 선생님, 저 배가 아픈데 보건실에 잠시 다녀와도 될까요? 보건 선생님께서 여기 누워있으라고 했지? 잠시 누워있어야겠다. 배가 아픈 게 혹시, 저 선생님, 저 화장실 가고 싶은데 안녕히 계세요. 아이고, 너무 급하다. 아, 시원해. 역시 배가 아픈 이유가 이것 때문이었어. 자리로 돌아가야지.
쌍둥이들 교무실에 이것 좀 갖다 주고 올래?
네, 다녀오겠습니다. 노크하세요 라고 써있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3학년 3반 선생님께서 이거 갖다 드리래요. 안녕히 계세요.
오늘은 학교생활 종이 인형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도안이 있어서 여러분들도 쉽게 만들 수 있을 거예요. 학교에는 학급반 외에도 교장실, 교무실, 행정실, 화장실, 보건실, 과학실, 미술실, 도서관 등 다양한 공간들이 있어요. 학교 놀이를 통해서 즐거운 학교 생활을 경험해 보세요. 자, 그럼 만들기를 시작해 볼까요? 먼저 다음과 같은 준비물을 준비해 주세요. 도안은 모두 두 장이 있는데요. 이 두 장을 모두 출력해서 만들어 주세요. 이 출력한 도안을 모두 먼저 색칠해 주어야 되는데요. 색연필로 칠해도 괜찮고 사인펜으로 색칠해도 괜찮아요. 사인펜으로 색칠하는 게 좀 더 선명해 보여서 선생님은 사인펜으로 색칠해 볼게요. 토끼 캐릭터들은 가방을 맨 학생 토끼 친구들과 안경을 낀 선생님 토끼예요. 교과서와 물약이나 물비누로 사용할 수 있는 이미지를 만들어 놓았으니까 모두 예쁘게 칠해서 놀이할 때 사용해 보세요. 도안을 더 출력해서 토끼 친구들을 더 많이 만들어도 괜찮아요.
도안에는 신나는 우리 반과 화장실, 보건실, 교무실을 만들어 놓았어요. 신나는 우리 반 왼쪽 위에 팻말은 빈 공간으로 비워두었는데요. 여러분 반이나 원하는 반을 적어주면 됩니다. 본인의 반이 3학년 1반이면 3학년 1반, 1학년 2반이면 1학년 2반이라고 적어주면 되는 거예요. 참고로 사인펜으로 칠하는 친구들은 사인펜 위에 매직으로 반을 적어주어야 돼요. 사인펜 위에 사인펜으로 적어주면 글씨가 번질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색연필로 색칠하는 친구들은 색연필로 색칠하기 전에 사인펜이나 매직으로 반을 먼저 적어준 다음에 그 위에 색연필로 색칠해주세요. 색연필 위에는 사인펜이 잘 적어지지가 않을 거예요. 만약 색연필을 먼저 칠했다면 사인펜보다는 매직으로 반을 적어주세요. 선생님은 평범한 학교의 모습으로 색칠해 주었는데 여러분은 여러분이 바라는 모습으로 한번 마음껏 꾸며보세요. 색칠하는 부분은 각자 원하는 대로 칠하면 되기 때문에 속도를 빨리 해서 보여줄게요. 벽지와 바닥 색깔 모양도 장소마다 조금씩 다르게 다양하게 꾸며보았어요. 선생님은 우리 반을 3학년 3반이라고 적어줄 거예요. 학교 안과 토끼 친구들이 있는 도안을 모두 칠했으면 이제 또 한 장의 학교 밖 모습을 담은 도안도 칠해주세요. 학교 안의 도안과 마찬가지로 색연필이나 사인펜으로 색칠해주세요. 여러분도 도안을 재미있게 칠해보세요. 풀은 연두색으로, 창문은 하늘색으로 칠해볼게요.
반짝이 젤펜이 있어서 빨강색 지붕은 빨강색 반짝이 젤펜으로 꾸미고 창문은 하얀색 젤펜으로 반짝이는 느낌을 표현해 봤어요. 본인의 학교 이름을 적어보거나 원하는 학교 이름을 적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이렇게 도안을 다 색칠하고 꾸몄으면 이제부터 설명을 천천히 해볼게요. 학교 건물 모습의 도안은 색상지에 붙여서 오려줄 거예요. 도안을 뒤집어서 색칠한 부분 전체에 풀을 발라주세요. 그리고 색지에 잘 붙여주세요. 잘 붙였으면 붙인 색상지와 함께 테두리를 모두 잘 오려주세요. 그리고 점선을 따라서 화면과 같이 접어주세요. 이 학교 건물 모습의 도안은 책 표지가 될 거예요. 이 도안은 이제 잠시 놔두고 학교 안 도안을 다시 정리해 볼게요. 이 도안을 부분 부분 칼로 구멍을 내줄 건데요. 이때 주의해야 될 점은 그냥 칼질을 하면 분명 바로 책상에 상처가 날 거예요. 꼭 두꺼운 종이나 두꺼운 박스를 밑에 깔고 그 다음에 칼질을 조심조심 해주세요. 얇은 종이를 깔아도 바닥에 칼자국이 남을 거예요. 반드시 두꺼운 종이를 바닥에 깔고 칼질을 해주세요. 우리 반에 있는 책상은 의자와 맞닿는 책상의 끝부분 선을 칼질해서 구멍을 내주세요. 책상 3개를 칼질해서 구멍을 내줄게요. 보건실에 있는 침대는 화면과 같이 담요 윗부분을 칼질해서 구멍을 내주세요. 화장실에 있는 보관함은 오른쪽 문만 열릴 수 있도록 만들어주세요. 왼쪽은 풀을 붙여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열 수가 없어요. 칼을 사용할 때는 손이 다치지 않게 조심해서 사용하세요. 이제 자른 문을 잘 열릴 수 있게 열어서 접어주어야 되는데요. 화면에서처럼 자를 대고 열어서 접어주면 종이가 찢어지지 않게 예쁘게 잘 접힐 수가 있어요.
교무실에 있는 문도 열릴 수 있게 만들어 줄 건데요. 화면에서처럼 오른쪽 끝에 있는 선을 뺀 나머지 세 군데를 칼로 잘라주세요. 교무실에 있는 문도 잘 열릴 수 있게 열어서 접어주세요. 이제 이 도안은 새로운 복사지에 붙여줄 건데요. 이때 풀칠하는 부분이 중요해요. 각 방마다 테두리를 모두 풀칠해 주어야 하는데요. 이때 책상과 침대의 칼질한 부분과 수납함과 교무실 문은 풀칠하면 안 돼요. 테두리만 조심히 풀칠해 주세요. 토끼를 칼질한 부분의 아래쪽에 끼울 거기 때문에 위쪽 부분은 빈 부분이 있다면 풀칠을 해도 괜찮아요. 열리는 문에 풀이 묻지 않게 조심히 풀칠을 해주세요. 화면에서처럼 가운데 부분도 풀칠을 해주세요. 열리는 문 부분을 피하고 칼질을 안 한 부분은 풀칠을 해줘도 괜찮아요. 토끼 캐릭터들과 책이 있는 부분은 전체를 모두 풀칠해주세요. 이렇게 풀칠한 도안을 새로운 복사지에 붙여주세요. 이제 학생 토끼 부분만 화면처럼 오려주세요. 이 학생 토끼들은 복사지를 한 번 더 붙여서 조금 빳빳하게 만들어 줄게요. 이제 이 도안들을 테두리를 모두 오려주세요. 여기서 학교 내부 도안은 가로의 가운데 선만 오려주세요. 그럼 반과 화장실이 붙어 있고 보건실과 교무실이 붙어 있는 도안으로 만들어질 거예요. 이제 교무실 문을 열어서 안쪽을 꾸미고 선생님을 붙여줄게요.
화장실 수납함에도 세제병을 붙여볼게요. 이 도안들을 자를 이용해서 각각 반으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만들었으면 이제 두 도안을 스카치 테이프로 연결해 줄 거예요. 화장실 옆에 보건실이 오도록 놓고 뒤로 돌려서 스카치 테이프를 군데군데 붙여주세요. 그럼 화면과 같이 잘 접어질 거예요. 이제 이 도안을 책표지 안쪽에 붙여줄 건데요. 건물 도안을 열어서 안쪽을 꾸며주고 싶은 친구들은 예쁘게 꾸며주세요. 그리고 신나는 우리 반이라고 적힌 그림 뒤에 풀을 바르고 붙여주세요. 이제 왼쪽 부분에 토끼 친구들을 보관할 보관함을 만들어 볼게요. 색상지를 적당하게 화면과 같이 오려주세요. 그리고 양쪽 옆면과 아래쪽만 접어주세요. 대보고 크기가 잘 맞으면 위쪽 부분은 약간 둥글려서 오려줄게요. 아래쪽으로 둥글려서 오려주면 나중에 캐릭터들을 넣고 뺄 때 조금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이제 접은 부분에 풀을 바르고 붙여줄게요. 안쪽에 꾸미는 부분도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꾸며보세요. 이렇게 해서 학교생활 종이 인형북이 완성되었습니다. 오늘은 학교생활 종이 인형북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을 통해 앞으로의 미술 수업들도 무료로 받아보세요. 다음 시간에도 재미난 미술 수업으로 또 만나요. 안녕!